storage의 분류는 사실 여러 가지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디스크 저장, 디스크 storage도 있고, 테이프로 저장한다, 테이프 storage도 있고요. 아니면 optical 디스크로 저장한다, CD랑 DVD로 저장한다, optical storage도 있습니다. 근데 이런 식의 분류보다는 저희 같은 경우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인터페이스, 호스트 인터페이스를 어떻게 나누냐에 따라서 NAS와 DAS로 나뉘게 됩니다. 저희가 그럼 Thecus 같은 경우는 사실 NAS에 속하겠죠. 아무래도 네트워크 storage이기 때문에. NAS는 Network Attached Storage의 약자고요. DAS는 Direct Attached Storage의 약자입니다. 그리고 storage의 호스트 인터페이스를 보자면은 NAS 같은 경우는 인터페이스가 딱 하나입니다. 네, 딱 하나예요. 뭐냐면은 네트워크 이더넷 카드죠. 네트워크 카드 하나밖에 없습니다. NAS는. 대신에 DAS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광으로 연결할 때도 있고요. 그리고 SAS라든지 iSCSI라든지 PCI, 그리고 저희가 흔히 갖고 다니는 외장형 하드 USB, 그리고 그보다 조금 빠른 eSATA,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로 나뉘게 됩니다. 그럼 NAS는 이더넷 카드를 사용하고 DAS는 이런 식으로 왜 이렇게 나눠져 있을까 궁금할 수도 있는데요. 그 전에 먼저 생김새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혹시 나오나? 아니구나. 네, 이거는 저희가 자주 보는 케이블이죠. 네, 인터넷 랜 케이블입니다. 이것도 아마 기업 쪽에 계신 분들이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게 뭐냐면은 똑같은 네트워크 프로토콜 전송해주는 모듈인데, 얘 같은 경우는 특이하게 광으로 연결이 됩니다. 광으로 연결이 돼가지고요. 1G라든지 10G라든지 아니면 20G라든지 이런 식으로 속도를 좀 빠르게 할 때 이런 식으로 네트워크 케이블 대신에 광 케이블을 쓸 때도 있어요. 네트워크에서. 하지만 똑같은 네트워크 프로토콜을 사용을 합니다. DAS 같은 경우는 분명히 이 랜 케이블이랑 이 GB 케이블은 GB극은 NAS라고 그러는데 DAS에도 들어가 있죠. 네. 왜냐면은 요즘은 하도 기술이 발달돼가지고요. NAS도 DAS처럼 보이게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 때문에 집어넣고요. 네. 이거 같은 경우는 SAS 케이블, eSATA 케이블, 지금은 많이 사용을 안 하지만 SCSI 케이블이요. 그리고 얘는 PCI Express 케이블, 그리고 얘는 맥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FireWire 케이블입니다. 이게 모든 게 DAS 케이블에 해당이 되는 거죠. storage가 그러면은 전산 시스템에서 어느 쪽에 위치하냐를 보여드리는 그림인데요. 노란색의 네트워크 선이 있다고 치면은 NAS 같은 경우는 서버와 동급에 위치합니다. 개인 유저분들 같은 경우는 이게 서버가 아니라 PC가 되겠죠? PC에 랜선 집어넣죠. 그렇죠? NAS도 랜선 집어넣습니다. 같은 위치에 있죠. 하지만 DAS는 좀 달라요. DAS는 얘가 혼자 독립적으로 사용을 못합니다. 무조건 PC라든지 서버가 있어야 돼요. 그리고 PC라든지 서버가 얘를 다루게 되는 거죠.
이 케이블은 보라색으로 표시했는데 왜냐면 이건 네트워크 케이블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보라색으로 표시했습니다. 잠깐만. 이렇게 보니까 그럼 서버랑 storage를 DAS storage를 합친 게 NAS가 되지 않나? 왜냐면 NAS storage는 NAS OS가 있고요. 저장 공간도 있잖아요. DAS 같은 경우는 OS가 없죠. 저장 공간만 있고. 그럼 얘가 저장 공간을 OS를 할 수 있지 않나? 네, 맞습니다. 엄밀히 따지자면요, NAS는 그 NAS를 설정할 수 있는 OS가 있고요. 그리고 데이터 영역이 따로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DAS storage와 서버를 하나로 묶은 게 NAS예요. 그쵸? 자, 다시 설명드리자면요, NAS는 엄밀히 말해서 storage라기보다는요, 서버입니다. 네, 파일 서버, 데이터 저장 서버가 되는 거죠. storage의 활용인데 NAS 같은 경우는 굉장히 여러 군데로 활용할 수 있어요. 가장 기본적으로 그 파일 서버가 있고요, 웹디스크 서버가 있고 photo 서버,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서버를 활용할 수 있는데 DAS는 단 하나의 용도밖에 없습니다. 데이터를 저장하는 공간만 제공을 해주는 거예요. 자, NAS는 서비스를 제공하지만 데이터는 공간을 제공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NAS는 엄밀히 말해서 storage보다는 서버에 가깝죠. 서버에 가깝고 DAS는 단순 저장 장치일 뿐입니다.